많은 글에서 본성의 자리를 구슬이나 거울에 비유하곤 합니다. 참으로 적절한 비유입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많이 접하면서도 제대로 알고 있는 것 같지 않으므로 여기서 한번 그 문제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울 또는 구슬이 하나 있습니다. 그 거울에는 하루 종일 가도록 이런저런 형상들이 다 비추어져 나타났다가는 사라져갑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거울은 보지 않고 그 거울에 비친 형상들만 봅니다. 하루 종일 가도록 거울은 보지 않고 그 거울에 나타난 겉모습들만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극장에 가서 보면 바탕의 스크린 위에 분명히 필름의 영상이 나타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그 바탕의 스크린은 무시한 채 그 위에 나타나는 것 속에만 심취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타난 것들은 다 사라져가고 마지막에 드러나는 것은 빈 거울이며 스크린뿐입니다. 우리의 본래 면목 참마음이란 자리가 마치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자기 몸이 만든 고정된 관점과 마음의 크기에 속아 거기에만 익숙해 있으므로 우리 마음이란 거울이 얼마나 커질 수도 작아질 수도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현미경안을 들여다본다면 여러분들 마음은 그 시간만큼은 그 현미경 세계 안에 갇히는 것입니다. 우주에 나아가 은하계를 바라다 본다면 또 그만큼 마음은 큰 거시적인 세계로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마음이란 게 얼마나 신묘한 것인가요? 실로 마음엔 정해진 크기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 있기에 모든 현상이 거기에 일어나고 사라짐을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래 마음자리라든가 본성자리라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살아있는 커다란 입체공간 거울이나 투명한 구슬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크기는 실로 변화무쌍하지요. 모든 대상을 다 담아서 순식간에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손오공도 왔다가 울고 갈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흔적도 없고 모양도 없고 감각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놓아버릴 수도 없는 바로 나 그 자체인 아주 신비스러운 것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이것 자체에 지금 당장 합일하는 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하지만 대단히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다만 이것을 머리로만 상상하고 그것을 붙잡으려 드는 것은 또 하나의 번뇌 망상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깨달음은 이해나 아는 것이 아니고 직접 자기가 그것이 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것이 진짜로 되느냐? 그것은 다 생검내로 가져온 자기란 하나의 개체다라는 잠재의식을 정화하고 닦아내야 합니다. 물론 잠재의식이 다 환상이라고 한방에 깨닫는다면 그것도 훌륭한 정화입니다. 이 공식이 뜻하는 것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으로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질량과 그것의 운동에너지는 같다는 것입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이 우주상의 모든 에너지는 사라지는 것이 일체 허락되지 않습니다. 어딘가에 다 저장되어 있단 얘기입니다. 무서운 얘기지요. 그런데 이 작은 질량이 다시 자기가 생긴 원인인 그 상념을 에너지로 풀어낼 때는 그것은 원자폭탄의 원리처럼 거대한 폭발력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짓을 무수히 되풀이하면서도 거기서 좀처럼 벗어나질 못하는 것은 바로 그 힘이 마치 원자폭탄의 위력처럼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가 정화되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내가 나만이 아니라 이 세상이 곧 내 참 마음이므로 이 세상까지도 다 정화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정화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그 속에 있는 원한이나 집착이 해소될 때야만 비로소 해원이 되고 정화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강을 보면서도 흐르는 다양한 물살만을 보지 강 전체를 보지 않습니다. 흐르는 물살만 보면 강이 흐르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물만이 흐를 뿐 그 강은 거기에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현묘한 4차원 구슬과 거울을 저마다 각각 하나씩 지녔으면서도 그것에 있기에 세상이 보이고 소리가 들리고 냄새 맡고 맛보는 것임을 잊은 채 자꾸 그 거울과 구슬 위에 비춰진 환상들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이 이치를 제대로 깊이 한번 통찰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제부턴 내 몸이 명동을 가고 미국을 가고 모임에 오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이 한 구슬과 거울은 그대로 제자리에 있는데 그 거울과 구슬의 여러 가지 것이 비춰지고 있을 뿐이라고 거꾸로 생각하십시오. 그러니 미국이 내게 오고 가고 명동이 가까이 왔다가 멀어져 가고 정견 모임의 환상이 비춰졌다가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인식하도록 해야 합니다. 즉, 내 구슬과 거울은 늘 그 자리에 있는데 이 몸뚱아리가 그 거울과 구슬에 비춰지는 모습들을 자꾸 이리저리 바꿔줄 뿐이란 것을 자각해야 합니다. 즉, 그 거울과 구슬은 항상 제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어색할지 몰라도 이렇게 역발상 명상을 하셔야 내 안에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주인공이 서서히 드러나게 됩니다. 전도몽상은 역발상으로 고쳐야 합니다. 이 세상이 실다운 것이 아니라 그것을 비추는 이 본래 마음 바탕자리가 실다운 것입니다. 잡으려 하지 마십시오. 상상하려 하거나 이해하려 들지도 마십시오. 그 자리는 당신 그 자체이지 붙잡거나 상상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금 당신의 주의를 온 세상조차 있게 하는 인식과 존재의 배경인 그 거울과 구슬 자리로 돌려 그 존재를 명확히 자각하십시오. 나란 내 개체 마음일 뿐 실제로는 그 자리에 서야 전체 마음을 찾고 본래 면목으로 섭니다.